네, 함께 인사해 주시죠. 네, 정말 멋진 경연이 펼쳐졌었죠. 어린이 댄스팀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은상 수상님들께서는요, 역시 계시던 자리로 네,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원주시 서병하 문화교육국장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금상과 대상과 카니발 2일차 이 랜덤 플레이 댄스 부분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오늘 이 수상한 여러 팀들과 함께 이 또 기념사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멋진 경연 펼쳐준 우리 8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